얘들아 안녕. 오랜만에 저희 축사에 왔는데 먼저 저희가 좀 바뀐 게 몇 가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 사료, 요거 지금 요즘 시즌에는 옥수수하고 건초를 말린 거를 이렇게 해서 지금 밥을 주고 있고요. 축사 한켠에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희가 업데이트한 시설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새끼들 사료를 기존에는 밥통을 이렇게 해서 그냥 줬는데 새끼 사료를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주고 있고, 보면은 이제 겨울에 좀 추우기 때문에 저희가 새끼들 따뜻하게 하려고 걸어서 난로를 좀 배치를 했습니다. 요거는 좀 주의할 게 화재가 나면 안 되니까요. 이런 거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많은 보수를 했어요. 저기도 보면 저녁이고 해서 새끼들은 새끼 밥통, 그리고 따뜻하게 좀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을 별도로 하고 있고, 지금 보면은 얘들 영양제를 이렇게 실제로 걸어놓고 애들 요거 빨아 먹으라고, 기존에 저희가 바닥에다 이거 그냥 던져놨더니 똥이랑 막 오줌이랑 다 묻어가지고 애들이 먹기가 좀 불편했는데 이렇게 아예 좀 밥통에다가 매달아 놨습니다. 하늘아 가자. 자, 저쪽도 보면은 새끼들이 저렇게 밥을 먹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던 새끼 밥통보다 이렇게 용접해가지고 애들 새끼 사료를 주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먹고 애들이 밥통에다 똥을 못 싸요. 저희 높아서. 그런 부분이 장점이고, 따뜻하게 온열기구 해놓으니까 굉장히 관리가 좀 수월합니다. 그리고 겨울에 이 양쪽에 문을 좀 닫아가지고 좀 따뜻하게 더 보완에 신경을 많이 썼고요. 지금 새끼들이 많이 태어났어요. 지금 보면 새끼들 많이 태어났습니다. 아우 귀여워라. 이뻐라. 애들이 아주 건강합니다. 네, 저기 새끼 딱 통과할 수 있도록 칸칸이 시설들을 좀 용접과 이런 부분을 통해서 상당히 보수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아 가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밥통에는 항상 똥을 싸놔요. 염소들이 상태가 좋습니다. 엄마 꾹꾹 누르고 있네요. 엄마 꾹꾹 누르고 있고 새끼 물도 주고 이렇게 돼 있고, 자, 수시로 저희가 여기 계속 쓸고 청소 관리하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서 굉장히 좋고, 지금 요거는 욕하는 뭐냐, 엄마하고 새끼하고 같이 잘 또 먹이라고 따로 분리를 해놓은 그런 사육칸이라고 보시면 되고, 밖에 쪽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놓은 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겨울에 주의할 점이 이제 물이 어는 건데, 수도도 지금 이렇게 물이 있어요. 근데 밤에는 이제 얼지 말라고 수도를 빼놨다가 또 아침에 와서 물을 다시 채워주고 하는 식으로 해서 수도 관리도 조금 더 수월하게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옆에 이제 바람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합판 같은 걸로 덧대서 최대한 바람이 들어오지 않게 하고 있고, 여름에는 또 오픈해서 환기가 잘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늘아 뭐해? 하늘아 이리 와. 하늘이가 또 축사에서 이렇게 함께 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자주 와야 되는데 좀 못 왔고, 가자. 새끼들 또 많이, 많이 있고 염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염소 새끼들이 따뜻한 곳에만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태어난 애들이에요. 귀여운 아기 염소들이 모여 있습니다. 춥긴 추워가지고 아이들이 서로 부대껴서 어미랑 같이 해서 따뜻하게 최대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가자!